조직 스토킹의 그림자, 당신의 소중한 이들을 지키기 위한 시민의 힘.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조직적으로 괴롭히는 행위를 뜻합니다. 이는 피해자의 주변에서 이루어지는 비밀스러운 감시와 괴롭힘으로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접하는 다양한 사건을 통해 자주 발생합니다. 피해자는 가해자로부터 불쾌한 언어나 행동을 경험하며 이러한 상황은 최근 급증하고 있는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피해자의 주변에서 발생하는 괴롭힘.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피해자는 누군가로부터 지속적인 감시와 괴롭힘을 받으며 이로 인해 심리적 상처를 입게 됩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의 주변에서 특정 인물들이 죽어라는 말과 함께 조롱의 웃음을 터뜨리는 상황을 상상해보세요. 이러한 괴롭힘은 피해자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불문하며 그 규모는 지역 주민이나 공원의 많은 사람들까지 확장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해외에서도 이러한 경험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소음 공격과 정체불명의 장비. 피해자는 아랫집 또는 윗집에서 간섭을 받으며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소음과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기도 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피해자를 심리적으로 더욱 괴롭히고 생존에 대한 두려움을 키웁니다. 그에 따라 피해자는 일상생활에서도 불안감을 느끼게 되며 이는 장기적인 정신적 신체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 조직 스토킹의 가장 심각한 측면 중 하나는 피해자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공격은 피해자의 신체와 정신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이는 건강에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피해자는 그 심각성을 스스로 인지하지 못할 수도 있으며 이러한 상태가 지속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대중의 협력과 사회적 문제. 현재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점점 더 늘어나고 있으며 이러한 상황에서 시민의 힘은 필수적입니다. 우리는 다른 이들을 보호하기 위해 목소리를 높여야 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